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다 같이 소리 질러! 이거야. <laughs> 자, 여러분, 어, 미오 프라텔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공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목청껏 외치면서 저희의 아주 어려운 안무와 함께 만두만두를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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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남는 손가락 있으시면 살짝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또 하나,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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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반짝반짝
오케이, 자, 가봅시다. One, two, one, two, three.
만두 콜롬비안 딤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예!
라스베가스 아시죠? 다시 해볼까요?
같이 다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One, two, three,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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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자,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예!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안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자, 다 같이 하나요?
아, 다 같이 비어 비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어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말든 이 세상은
마지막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에이, 걱정 마세요. 어, 일단 어, 오늘로써 저희 어, 저희가 이번 미오 프라텔로의 히든 카드였죠. 네, 가장 중심이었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네. 아무튼 어, 저희의 어, 미오 프라텔로는 하루가 더 남았지만 저희의 공연은 오늘로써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어, 일단 공연을 마지막까지 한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우리 성현 배우님부터.
아, 어, 되게 그죠? 되게 긴 시간이었는데 또 이렇게 짧은 시간처럼 느껴질 만큼 네, 되게 열심히 달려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달릴 수 있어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 음, 우리 형님들 그리고 친구, 우리 나의 유일한 친구, <laughs> 어, 훌륭한 형님들 그리고 저희 훌륭한 우리 스태프분들, 어, 창작진 여러분들, 여러 우리 식구들 때문에 무슨 시상, 수상소감 같다, 그죠? <laughs> 네, 지치지 않고
괜찮으니까 편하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지치지 않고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뜨거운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진짜 되게 힘든 순간도 없었다면 거짓말이죠. 되게 힘든 순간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네, 스티비랑 함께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네, 감사했고, 저희 다시 만날 거잖아요, 그죠? 네.
아, 예, 다, 뭐, 물론이죠.
그럼요. 그래요.
예.
네, 저희 다시 만나요. 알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울지마, 울지마.
형, 이제 저 진영이.
네. <laughs> 쑥스러움이 많으신 분구만. 자, 우리 김준영 배우님.
아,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에서 써니보이 외 다섯, 다섯 명인가? 여섯 명 <laughs> 역할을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아, 어연 이제 공연 저희 셋이 첫 공연을 했었죠. 네, 이렇게 처, 저희 셋만 이제 새로 이번에 들어온 멤버다 보니까 딱 셋이 정말 현석이 형 잘 있지? 너무 보고 싶어. <laughs> 아니, 한 한 달 넘게 못 봤어요, 사실. 아, 현석이 형과 함께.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new 멤버로만 됐던 페어로 이제 첫 공연을 하다 보니 정말 이제 긴장하면서 첫 공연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아유, 막공이 왔네요. 정말 진심으로 세 달 반, 뭐 네 달여 동안 이렇게 극장 채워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와 함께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연습하면서 같이 어, 고생했던 저희 뭐 규원이 형, 성현, 그리고 현석이 형 너무 감사드리고 또 원래 기존 하셨던 선배 배우 형들 정말 진심으로 또 이번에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laughs> 회사식, 회사분들 그리고 이제 창작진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또 이렇게 미오 프라텔로로 인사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정말 너무 개인적으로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서 <laughs> 정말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미오 프라텔로를 처음 생각해 보면 저의 개인적으로 박규원이라는 사람한테는 어, 이천십칠 년 정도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그 정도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폴로니아라는 공연으로 처음 이 마피아 시리즈에 입성을 하게 됐었는데, 어, 제가 이미 아폴로니아를 준비할 때, 어, 이 마피아 시리즈가 일 탄이 있었고 이 탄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그 공연들을 참고를 하면서 준비했던 기억이 벌써 한 사 년, 오 년 된 것 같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그저 열심히 하다 했을 뿐인데 어느 순간 제가 또 미아 파밀리아라는 또 공연을 하게 됐었고, 또 이렇게 미오 프라텔로라는 또 좋은 공연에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돼서 저한테는 어, 굉장히 또 의미가 남달랐던 공연, 공연인 것 같습니다. 어, 뭔가 언젠가 나중에 뒤를 돌아봐서 제 배우 인생을 돌아본다면 그래도, 어, 시, 시리즈 공연에 모든 공연에 참여했던 유, 어, 유일하다고 말하면 조금 무섭지만 어쨌든 네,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적어도 첫 번째에 제가 됐으니까 공연이 시리즈물로 올라오는 것 자체도 사실 좀 어려운 일인데 그 시리즈물에 어, 모든 작품에 참석했다라는 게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영광이었고요. 그래서 어, 꼭 참여하고 싶다는 마음에 이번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 언제나 그렇듯 설레임 마음과 또 두려움이 동시에 들면서 준비를 했었던 이번 어, 한 세 달, 네 달 정도였던 것 같아요, 공연 전에. 근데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고 어, 무엇보다 이 코로나 시국에 아직 뭐 아직은 백 퍼센트 정상으로 돌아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끝까지 그래도 우리 공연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또 좋은 추억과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죠? 어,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또 언제 만날 수 있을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시 만난 그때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맡은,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가 또 좋은 때가 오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사실 정말 정말 재밌게 했거든요. 그죠? 정말 재밌게 자유롭게 편안하게 공연을 했는데 그럴 수 있게 도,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많은 우리 무대 뒤에서 너무 <laughs> 진부한 말이긴 하지만 정말 무대 뒤에서 저희들을 도와주셨던 스태프분들 또 우리 연출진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편안하게 공연을 정말 할 수 있었고 아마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공연을 보실 수 있으시지 않았을까. 일일이 다 호명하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뒤에 음향팀, 조명팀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뒤에 무대에 계시는 스태프분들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우리 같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저희가 함께했던 배우분들 다 너무 멋있고 또 굉장히 또 덕분에 즐겁게 공연을 준비하고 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감사한 부분이 많은데 이게 지나고 나면 힘들었던 과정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감사한 마음만 남는 것 같습니다. 그 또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좋은 기억과 좋은 추억을 가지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미오 프라텔로의 이 열정과 이 미오 프라텔로의 이 아픔과 슬픔과 행복을 가슴속에 쫙 간직하고 계시다가 또 우리는 정말로 언젠가 때가 되면 만날 테니까 네, 뭐 멀지 않을 때도 만날 수 있을 테니까 그때까지 행복하게 잘 지내시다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네, 아, 참 저희가 어, 마지막 공연 때 앵콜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을까 사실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참 기적적으로 공연을 <laughs> 일주일 앞두고 여러분과 함께 앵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돼서 너무 좋은데 어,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은 그냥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돼요. 네, 오후 뭘?
저희가 뭘, 뭘 드릴까 하다가 맞죠?
네, 네, 뭘 고민했죠?
고민을 하다가 뭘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을까?
아, 뭘 드릴까 고민을 했죠. 아, 그렇죠. 그래서 뭘 드리기로 했죠?
뉴욕을 드림. 뉴욕 드림.
오케이, 갑시다!
어, 생각보다 이게 안 신나는데?
신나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라바빠라바빠바빠바. 자유의 여신상 핑크하고 새빨간 캐딜락 달리고 알코올과 담배와 돈 냄새 포켓에 가득 찬 나의 꿈.
American Dream, 뉴욕, 뉴욕, 브루클린 브리지 위로 물결처럼 흐르는 달빛, My sweet dream for you, my love.
어?
또, 또, 또 만났네.
안녕. 이게 뭐야? 포켓에 가득 찬 나의 꿈.
너네 이거 하고 있을 때 손에서 나.
어? 또 만났네. 플로렌스.
총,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플로렌스. 자, 다 같이. 딴딴딴.
American Dream, 뉴욕, 뉴욕, 브루클린 브리지 위로 물결처럼 흐르는 달빛, My sweet dream for you, my love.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분위기가 축축 처지고 좋네요.
<laughs> 이게 죄송합니다. 제가 의견을 낸 건 아니고요.
누가 하자 그랬죠?
<laughs> 저 아니에요.
두 번째 이 My, My Love와는 전혀 상관되는 거잖아요. 두 번째.
아, 그렇죠.
아,
제가 사실은 떼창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랑 제일 함께 하고 싶었던 노래가 있었어요.
욕을, 욕을 해야
자, 주시죠. 여러분, 가감 없이
여기서 한숨 잘까?
아시죠? 공연일 뿐입니다. 공연의 한 부분이에요.
그대 가버려 영원히 사라져버려 필요 없어 너 같은 놈. 친구도 아니고 형제도 아냐. 돌아오면 죽여버린다. 날 부탁한다 했잖아. 좋은 친구가 될 거라 했잖아. 귀찮아졌겠지. 네가 사랑한 파파는 이젠 없으니까. 돌아오지 마. 내 앞에 나타나지 마. 필요 없어 너 같은 놈. 파파는 떠났어. 이제 내 세상이야. 돌아오면 죽여버린다. 주와 파파가 가장 격렬한 싸움, 파파가 가장 두려워한 싸움. 내가 그걸 해줄게. 내가 그걸 보여줄게. Hey 파파 고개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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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러분들 에너지 떨어지면 음악 끊깁니다. 오케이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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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원. 오케이 오케이 happy happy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자, 준비되셨죠? 여길 위해서 온 겁니다. 난 이제 죽을지도 몰라. 자, 한번 준비되셨죠? 내가 이겨질 써니보이 네가 사랑한 파파 너한테 실망하실 거야.
야, 이 fuck you.
살면서 몇십 명한테 동시에 fuck you 받아본 적 있어?
살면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laughs>
없지.
어, 아 있어요?
난 있어. 어, 지금.
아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이라고?
어, 지금 지금. 어, 지금.
아, 아,
평상시에 있겠니?
아. 아, 나 있었다는 줄 알고.
있을 것 같아.
어디서?
어디서?
네, 아, 네, 어, 저희 그러면 한 곡만 더 하고, 네, 모르겠습니다.
네.
한 곡만 더 하고 저녁 공연 있어가지고, 아, 아무튼 한 곡만 더 하고, 음, 또 나머지, 아, 그 저희는 한 곡만 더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한 곡 더로 뭐 할까요? 은하철도? 어? 아, 로마, 아, 죄송, 죄송해요.
아 로마 제국.
그게 어떻게 은하철도로 들리지? 로마 제국? 로마 제국?
할 수 있나?
아, 그럼요. 우리는 다 될 거예요.
어.
우리가 여기서 시간만 좀 끌어들이면 분주하게 지금 하고 계시니까 로마 제국 삼 번이죠? 네.
아닐걸요? <laughs> 오 번 아니에요? 오 번? 아니 잠깐만.
오 번은 페샹, 아 아닌데 일, 칠 번은 페샹금인데?
로마 철도가 근데 몇 번, 저기 어느 번이죠?
로마 철도는 뭘, 뭘, 뭘걸요?
아, 로마 제국. 오케이.
아니다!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모두 그 앞에 무릎을 꿇었지. 영국인 보기사 프랑스 보석사 유태인은행가 이탈리아 오네 패밀리. 뉴욕 베라차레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정치권 윗거래 재벌가 돈줄 헐리우드 털에서 이제 모두 쉐어해야지. 조건이 무슨 조건 무조건 루치아노 보체티 빠방빵빵 이 아버지 돼지였어.
아, 감비노도 싸우고 싶다.
절대감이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잘 지내시다가 또 때가 되면 만났습니다. 자, 인사할까요?
네.
네.
우리 우리 십 동작만 하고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었죠.
네. 십 동작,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 십 동작만 하고 원래 인사드렸는데
또 세 달 반 동안
네.
마지막이니까 일 동작부터 빠르게 싹 하고 싹 나갈까요?
네.
네, 그러면 뭐.
오케이, 다 기억하시죠?
네, 그럼요.
제가 이걸 주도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럴걸요?
자,
예, 예.
네, 자, 가겠습니다.
원동작부터.
살짝 제가 뒤에서 할게요.
네.
아, 띵 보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자, 마지막 원동작. 시, 시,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어? 쓰리 동작, 사 동작, 오, 육, 칠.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십이 바뀌었어?
형이 만든 그 이상한 거예요.
성정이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왜 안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